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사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결승에서 챔피언 챌린지까지 바로 이어집니다. 자, <clears throat> 언노운 블레이더님의 조합이 드랜소드 쓰리에이치 하이니들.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요트님의 나이트 랜스 포식스티 볼. 자, 하이니들의 드랜소드, 여태까지 하이니들을 썼던 다른 베이들과 틀리게 어, 제법 드랜소드는 하이니들의 성능을 제대로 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겠죠. 좀 의외였어요. 하이니들이 조금 <laughs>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여태까지. 자, 그러나 상대는 나이트 랜스의 볼. 지금 밸런스 면으로는 가장 좋은 거에 입증됐죠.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어, 랜스가 가져갔고요. 자, 랜스 공략하기 쉽지 않아요. 어, 익스트림 존에 아, 하이니들 걸리고 버스트 된 것 같습니다. 자, 아우, 드랜소드 전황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원 포인트도 <laughs> 결승전까지 왔는데 원 포인트도 못하고 이렇게 패배해버리는 건가? 자, 돌파구가 보이질 않는 모양인데요. 아, 왠지 스핀으로 끝날 각입니다. <laughs> 아, 스핀, 스핀 각이다, 스핀 각이다. 자, 스핀 피니시로 마무리. 자, 이리하여 제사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요트님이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챔피언 챌린지. 자, 삼 회째 챔피언 스게이님의 헬즈사이드 쓰리식스티 볼. 자, 같은 볼축끼리의 챔피언전. 자, 챔피언 챌린지니만큼 자, 볼축을 쓴 블레이드 중에 끝판왕은 누구냐를 결정하는 시간이 되겠군요. 자, 둘 다 난동은 부리지 않고, 어, 이 볼축이 상대의 움직임 따라서 묘하게 반응하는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정적인 부분이 많은 배틀이 될 것 같아요. 이러다가 또 반동으로 팍 튀어나가면서 질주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 원심력이 그 지금처럼 적게 남은 경우는 보기가 힘든 상황이죠. 자, 스핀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는 아, 마지막으로 큰 반발 한번. 결국 랜스가 스핀. 자, 첫 번째 배틀은 어, 랜스가 스핀을 가져갔고요. 아, 아, 랜스 오버 피니시까지. 오씨, 깜짝이야. 아, 뜬금없이 엑스대시를 하고 있어. 자, 포인트 차이 압도적입니다. 자, 랜스는 마지막 원 포인트. 지금 헬즈 사이즈는 어우, 갈 길이 멀어요. 지금 가망이 없어 보여요. 자, 아, 헬즈 사이드 크게 히트 좋았으나 버텼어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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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멋있었다. 지금 실드가 공중으로 튀어오른 상태에서 밑에서 헬즈 사이드가 한 번 더 비트를 쳤으나 그럼에도 실드 밸런스 유지하고 있어요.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거를 아, 스핀까지 따내네. 그걸 버티고도 스핀까지 따냈어요. 자, 결승전부터 챔피언 챌린지까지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나이트 랜스. 신청자 요트님이 새로운 챔피언에 등극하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사 회째 토너먼트가 종료되었고요. 요번에 연휴가, 어, 추석 연휴가 길어가지고 마무리되는데 오래 걸렸는데, 자, 저는 또 토너먼트 오 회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